할렐루야, 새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기대하시고 새날을 아름답게 만들어가길 기대하십니다. 이 땅에 있는 호흡이 있는 모든 자들은 주의 이름을 부르며 그를 찬양해야 하고, 그리고 호흡이 있는 모든 인간은, 아직 호흡이 남아있는 모든 인간은 이 땅에 변화시킬 삶이 있습니다. 10월 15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으로 삶을 조명해보고 점검하고 교정해서 더 아름다운 삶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제목은 바르게 듣고 생각하십시오. 예, 생각하는 것, 예, 생각을 바꿀 때의 능력. 바른 것을 들어야 생각을 바꿀 수가 있겠죠. 예, 잠언서 23장 7절입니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예, 어떤 사람이 항상 도둑질할 생각만 하면 그 사람은 도둑질을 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정말 늘 사랑으로 기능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한지 바로 그 사람은 그런 자입니다. 승리 생각으로 가득한 사람은 승리자이고요. 실패 생각으로 가득한 사람은 패배자입니다. 예, 그 사람의 마음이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예, 읽겠습니다. 변화는 우리 모두가 바라고 이루어야 하며 끊임없이 갈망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광에서 영광으로의 변화입니다. 긍정적인 변화든 부정적인 변화든 변화는 당신이 주의를 기울이는 말들과 그 말들이 당신의 심령 안에서 일으키는 생각들에서 온 결과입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바르게 듣고 생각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마가복음 4장 24절에서 예수님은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누가복음 8장 18절에서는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무엇을 어떻게 듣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항상 부정적인 관점으로 듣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항상 긍정적인 그 관점으로 듣지요. 그래서 예수님도 여기서 오늘 말씀하고 계시듯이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왜냐하면 결국 듣는 것이 내 생각의 재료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긍정적인 사람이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고 부정적인 것으로 머리에 가득 채운다면은 그 사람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될 것이고 부정적인 말을 하게 될 것이고 그 삶은 부정적인 것으로 조종되어 움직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이 좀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관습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것을 말씀으로 깨우쳐서 계속 긍정적인 쪽으로 비추고 계속 부정적인 생각을 거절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그 생각을 가득 채운다면은 그러면 결국 긍정적인 하나님 말씀대로 기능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결국 그런 말을 하게 될 것이고 그 사람의 삶은 긍정적인 그 실제가 나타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듣는 것, 무엇을 듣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당신이 어떻게 듣는가는 무엇을 듣는가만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당신이 들은 말의 능력을 사용하는 것뿐 아니라 당신의 반응과 태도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말은 세우기도 하고 부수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은 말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당신의 집안 분위기는 그 안에 이루어지는 말들에 의해 좌우되며 당신이 맺는 관계들은 말 위에 세워집니다. 우리의 삶은 너무도 말에 의존적이어서 말은 우리의 태도에 영향을 미칠 뿐 아니라 우리의 건강과 삶의 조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 우리가 하는 말이 얼마만큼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지, 예, 분위기도, 집안 분위기도 말에 의해서, 말하자면 집안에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고 찬양하는 또 기쁨이 선포되고 권면하는 그런 분위기라면 그 분위기가 그 말로 인해서 아름답게 그런 그 아름다운 분위기로 형성됐을 것입니다. 반대로 서로 막 싸우고 큰 소리가 오갔다면은 그 분위기 자체가 그 아름다운 분위기가 아닌 것이 말로 형성이 된 것이죠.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관계도 결국은 어떤 말을 어떻게 하느냐. 우리나라 속담에 정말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이런 말이 있듯이, 예, 말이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관계가 좋아지기도 하고 관계가 나빠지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말은 우리 태도에 영향을 미칠 뿐만이 아니라 건강과 삶의 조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이 믿음 가운데 살고 있는지 혹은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는지는 당신이 무엇을 듣는가와 상관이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을 강화시켜주는 긍정적인 정보를 담고 있는 반면 두려움은 부정적인 정보를 통해서 옵니다. 예, 어떤 사람이 하나님 말씀은 주일날 예배 가서 한번 듣고 그 다음에 계속 매스컴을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안 좋은 얘기, 누가 사고를 당했다더라, 누가 뭐 묻지마 살인을 했다더라, 뭐 이런 얘기들만 계속 듣고 있는다면은 그 사람은 재료들이 공급되는 모든 재료들이 부정적인 것이니까 그 사람은 부정적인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계속 선포하고 또 듣고 들으면은 계속 그 말씀에 충만한 상태가 된다면은 그 말씀의 충만함에서 믿음이 창출되기 때문에 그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 믿음이 오기 때문에 그 사람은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기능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세계 경제의 비참한 상태에 대한 미디어의 보고를 듣고서 무기력해져 있습니다. 그들이 주님과 그분의 확실한 말씀에 주의를 돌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지요. 욥기서 22장 29절은 사람들이 내던져지면 너는 일으킴이 있으리라 하고 말하라 하고 말씀합니다. 당신은 세상 가운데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형통과 성공은 변화를 예측할 수 없는 자연이나 경제 상태에 이 세상 경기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러한 의식을 가지십시오. 승리자처럼 생각하십시오. 챔피언으로 사십시오. 요한일서 4장 4절은 말씀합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예, 승리자의 사고방식. 예.
우리 그 성공과 우리 형통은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믿음으로 기능할 때 오는 것이지 세상의 상황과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황과 관계없이 우리가 승리자의 의식을 갖는 것, 그리고 챔피언의 의식을 갖는 것은 우리 삶을 주도해 나가고 우리 삶을 정말 승리로 이끄는 굉장히 중요한 그 요소입니다. 예, 여기 요한일서 4장 4절은 말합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유하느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하나님의 말씀의 완전함을 믿고 받아들이십시오. 말씀이 말하는 대로 생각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당신의 삶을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그분의 말씀을 당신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예, 우리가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모되어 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말을 하면 할수록 그런 능력과 그 다음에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우리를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라 말씀으로 충만해져서 상황과 관계없이 말씀이 심령 안에 충만해서 말씀대로 말하고 그 말씀이 바로 가장 기본의 말씀은 우리는 승리자이고 우리는 우리 삶을 다스린 자라는 거. 우리는 챔피언이라는 거, 내 인생의 챔피언이라는 거, 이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을 가지고 있고 그런 말을 한다면은 우리도 모르게 우리가 삶을 다스린 자리에 우뚝 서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우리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안에 계신 그분의 능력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우리를 전진시켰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 참고 성경 구절 보겠습니다. 우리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예, 로마서 12장 우리 2절 보겠습니다. 예, 잘 아는 말씀이죠. 자, 우리 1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합당한 예배니라. 예. 너희는 이 세상과 일치하지 말고 너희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입증하도록 하라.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느냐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산 제사가 될 수 있는 것인데요. 그것은 바로 이 세상과 일치하지 않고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가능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생각을 새롭게 하면 변화를 우리가 얻게 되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 기뻐하시는 뜻, 온전하신 뜻을 삶에 나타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몸은 어려서부터 약하게 태어났는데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신성한 건강으로 충만합니다. 내 영 안에, 내 몸 안에, 내 육체 안에 하나님의 건강이 충만합니다. 라고 우리가 계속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본래 가지고 있던 모든 생각들, 개념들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이 씻어버려서 하나님 말씀과 같이만 생각할 수 있다면, 우리가 그렇게만 생각하는 상태가 된다면 바로 우리의 건강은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그 선한 뜻, 나를 신성한 건강으로 축복하신 그 뜻을 나타내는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 빌립보서 4장으로 가겠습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잘 아는, 항상 아는 말씀입니다. 4장 8절입니다. 우리가 무엇에 집중해야 될지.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정직하며 무엇이든지 의로우며 무슨 일에든지 순결하며 무슨 일에든지 사랑스러우며 무슨 일에든지 좋은 평판을 얻고 만일 무슨 덕이 있거나 무슨 칭찬이 있으면 이런 것에 대하여 생각하라. 예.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 예, 세상에 돌아가는 뉴스와 정보가 아니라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 무엇이든지 참되며, 진리에 관한 것이죠. 진리가 하나님 말씀의 진리인데 진리에 관한 것, 무엇이든지 정직하며, 사실 여기서는 정말 우리가 다른 잘못된 정보들이 아니라 정말 정직한 것들, 그리고 무슨 일에든지 의로운 것, 의로운 거 관계된 것, 내가 의가 어떻게 왔고 나는 의인이라는 것, 의인의 삶이 어떤 것이며 내가 받은 의가 무엇인지 이런 것에 집중하고, 무엇이든지 순결하며, 이거는 그야말로 순수한 걸 말하죠. 예, 거짓 없이 순수한 거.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이런 그 순수한 것, 그런 것을 우리가 집중하고, 사랑스러운 거, 누구를 좋은 평판, 여러 가지 보고가 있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good report, 항상 좋은 평판을 우리가 선택하고, 그 다음에 무슨 칭찬이 있든지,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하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라. 예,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덕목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속적으로 생각할 때 우리는 정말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모하게 됩니다. 예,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말씀이 내 안에 강력히 자라나 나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는 성공 위에 성공을 쌓아 올리며 말씀으로 진보하고 있습니다. 내 삶에는 형통과 기쁨과 증가가 있으며 그리스도께서 오늘 내 안에서 높임 받으시고 영광 받으십니다. 예수 이름으로 고백합니다. 아멘. 예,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듣고 바르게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삶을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화시키는 결단을 오늘 우리가 하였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사시면서 정말 순간순간 기회가 될 때마다 오늘 빌립보서 4장 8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들이 무엇인지 그것들에 대해 생각하고 집중하고 그것들을 묵상하고 다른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차단하신다면 오늘도 우리는 우리 삶을 더 안전한 곳에 놓는 좋은 하루가 될 것입니다.